안녕하세요. 북클래스 윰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 그리고 중학생들을 위한 세계지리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가 되면 한국지리를 시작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지리를 배우게 됩니다. 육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세계지리 그리고 지구촌으로 그 범위가 확장되고요. 중학교에 가면 세계사, 세계지리를 좀 더 심도 있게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세계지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세계지리뿐만 아니라 세계사 수업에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현재의 시리아, 이란, 이라크, 그리고 터키 일부 지역에서 발생했던 고대 문명인데요. 이란, 이라크, 시리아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대해서 배우게 되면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계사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고 시험 때 달달 외우는 방식으로 밖에는 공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지리가 중요하고요. 어렸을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반복적으로 접하면서 알아가는 것이 앞으로의 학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책은 두 권입니다. 두 권 모두 그림책인데요. 그림책이지만 내용이 상당히 방대하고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 책은 디케이 아틀라스 시리즈 중 세계대여행입니다. 이 책은 각 대륙과 여러 나라의 특징에 대해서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의 면적, 그리고 인구, 어, 주요 재배 작물, 그리고 랜드마크 같은 것들을 그림으로 지도 위에 표시해 놓았습니다. 책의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한 번에 읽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번에 나누어서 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책은 팀 마샬의 대단한 지리입니다. 이 책은 세계지리 책이지만 위치나 지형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지 않습니다. 해안, 강, 산맥, 그리고 인접 국가들이 한 나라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지리가 국제관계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를 설명해주는 그런 책입니다. 예를 들면 러시아와 유럽 각국의 관계를 이렇게 천연가스 공급관의 연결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대하는 유럽 각국의 입장이 왜 다를 수밖에 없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 대상은 초등학교 오 학년에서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과 중학교 삼 학년은 갭 차이가 너무 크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은 부모님과 함께 읽는 것을 시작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읽기를 추천드리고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은 혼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책을 아이와 함께 읽으실 때 참고할 만한 사항을 몇 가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루에 두세 페이지만 읽자는 것입니다. 지구는 넓고 책 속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는 방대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읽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분량을 정해서 하루에 두 페이지 내지 세 페이지 정도만 아이와 함께 읽어보세요. 저는 삼 학년, 오 학년 두 아이와 두 권의 책을 읽는데 한 달이 넘게 걸렸습니다. 아이의 나이와 이해 정도에 따라서 어려운 내용들을 가감하면서 읽어주었고요. 옆에 핸드폰을 두고 저도 모르는 내용은 검색해가면서 그렇게 읽었습니다. 두 번째는 지도책은 지구본과 함께 보자는 것입니다. 어, 지도라고 하는 것은 구형의 지도를 잘라서 평면 위에 그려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부분을 잘랐느냐에 따라서 지도의 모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세계 지도를 검색하시면 한국과 일본 그리고 태평양이 가운데 있는 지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린 이 두 권의 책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서양이 가운데에 있는 그런 지도인데요. 왜냐하면 두 권의 책의 저자가 모두 영국 출신이거나 영국에 살고 있는 서양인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지도들을 비교해 보면서 한국이 왜 동아시아에 속하는지, 그리고 왜 중동은 중동이라고 불리는지 서양 중심의 지리관까지 함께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책을 볼 때는 지구본을 옆에 함께 두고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디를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지도의 형태가 다를 수 있지만 지구가 동일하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면 지도를 만들 때는 크기의 왜곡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대륙이나 해양의 상대적인 크기는 지구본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세 번째는 독후 활동입니다. 초등학생들은 조작 활동을 좋아하죠. 그리고 학습 내용과 관련되어 있는 조작 활동을 하면 내용에 대한 이해를 깊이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과 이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어, 저는 먼저 아이들에게 대륙별로 색칠을 하게 한 다음에 대륙과 대양의 이름, 그리고 알고 있는 큰 나라의 이름을 써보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퍼즐 맞추기를 하면서 어, 대륙의 위치라든지 이름들을 다시 한번 어, 확인해보고, 그리고 어, 퍼즐 빨리 맞추기, 그리고 몇 초 안에 맞출 수 있나, 이런 변형된 게임 활동을 통해서 몇 번 더 확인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이런 방식은 아이들이 학습이 아니라 놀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즐거운 가운데서 책에서 읽었던 내용들을 한 번 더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들을 위해서 지리의 힘이라는 책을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 작가인 팀 마샬은 지리의 힘을 출간하고 난 다음에 어린 독자들을 위해서 대단한 지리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리의 힘에 나오는 큰 내용 줄기들이 어, 대단한 지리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읽으신 다음에 세계대여행과 대단한 지리책을 읽으시면 아이들에게 좀 더 쉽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습니다. 세계지리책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천천히 조금씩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북클래스 윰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